저기요. 저기요.
조세호 국은 개나 소나 다 저기옵니까?
아, 예, 팀장님. 저 드릴 말씀이 좀 있는데요.
네, 서영 조사관님 말씀하세요.
오늘 이 상황 좀 무책임했던 거 아시죠? 기물 파손 장면이 줄줄이 생중계가 됐어요. 팀원들 다 징계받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다고요.
이렇게 나서면 안 될 만큼 본인들 실력이 형편없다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국세청엔 왜 들어오신 거예요? 똑같이 느껴보라면서요. 이렇게 물불 안 가리고 덤비는 이유가 뭐 국세청판 돈키호테가 되고 싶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죠. 돈이 아닌 명예를 달라 뭐 그런 건가?
돈이 아닌 명예? 뭐 그건 좋네.
얼마나 대단하게 일하는 분인지 모르는 건 아니라서 말씀드리는데요. 조세 5국은 한 번 찍히면 자리 빼야 되는 사람이 대부분이라서요. 팀장이면 팀장답게 팀원들 입장도 좀 생각해 주세요.
막혔네. 아, 뭐 이렇게 막 속을 꽉꽉 누르고 있네요?
네?
아, 뭐랄까? 능력은 없는데 불만만 많달까? 뭐 이런 경우는 주로 안주하는데 길들여져서 자부심이 잃은 사람한테서만 발견되는 건데.
저기요.
일주일만 기다려달라 그랬죠. 그거 취소할게요. 아니 수백억씩이나 떼먹은 체납자 앞에서 팀원들 걱정부터 해달라는 사람은 어때요? 서조사관님 같은 경우는 붙잡고 싶겠어요? 당장에 짐 싸서 간다고 해도 안 말릴 테니까 가던 길 가세요 그럼. 아, 근데 그 미리 사표 쏟은 센스는 인정.
아니요. 이렇게는 못 그만두겠는데요. 아니, 안 그만둘 거예요. 내가 그만두고 왜 그래요? 당신이 정하는데. 하, 진짜. 여기 온 지 6시간도 안 된 사람이 나한테 뭐?